삶의 지혜가 빛나는 시니어 여러분을 위한 맞춤 정보, 여전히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다룰 주제가 사실 굉장히 무겁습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안락사, 그러니까 조력자살 허용 문제인데요.
네. 하지만 이게 언젠가는 우리 사회가 정말 진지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이 논의의 가장 핵심적인 질문은 결국 하나로 모아지는 것 같습니다.
어떤 걸까요?
안락사는 과연 고통받는 환자의 마지막 존엄한 선택인가? 바로 이 질문이죠.
아, 존엄한 선택이라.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개인의 자기 결정권은 최대한 존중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전문가님, 그 존엄한 선택이라는 말에 대해서는 좀 다른 시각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이죠.
그러니까 생명의 가치라는 게 사실 어떤 선택권보다도 더 위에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반론도 만만치 않잖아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이 논쟁의 가장 큰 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명 그 자체의 절대적 가치를 우선할 것이냐.
맞아요. 그리고 안락사가 만약 허용되면 이게 자칫 사회적으로 죽음을 권하는 분위기가 될 수도 있다는 우려도 크고요.
아, 그 부분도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또 이런 문제도 있어요. 의사가 회복 불가능이라고 판단을 내렸는데 사실 그게 오진일 가능성도 아예 없다고는 말 못 하잖아요.
네, 인간이 하는 일이다 보니 완벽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더 걱정되는 건 특히 저희 시니어 세대분들이 겪을 수 있는 압박감이에요.
압박감이요?
네, 뭐 경제적인 부담이나 자식들에게 짐이 되기 싫다는 생각 때문에 원치 않는 선택을 강요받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강요된 선택의 가능성. 네, 충분히 제기될 수 있는 우려입니다.
그래서 말이죠. 지금 당장 안락사를 허용하기보다는 완화 의료나 호스피스 제도를 더 강화해서 환자의 고통을 줄여주는 게 먼저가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높은 것 같습니다.
네, 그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완화 의료의 발전은 정말 중요하죠. 하지만요, 회복이 불가능한 고통 속에서 그저 생명만 연장하는 치료를 받는 현실도 우리가 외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현실도 분명히 존재하죠.
인간의 존엄성이라는 개념을 조금 더 넓게 봐야 하지 않을까요?
더 넓게 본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극심한 고통 없이 스스로 존엄하게 생을 마감할 권리, 이것 또한 인간의 존엄성에 포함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
물론 방금 말씀하신 그런 부작용들 당연히 막아야죠. 그래서 아주 엄격한 법적, 의료적 절차가 필요한 거고요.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스위스나 네덜란드 사례를 보면요. 환자 스스로 명확한 의식을 가지고 원한다는 게 확실해야 하고요. 또 여러 의사의 동의를 거치는 등 그런 안전장치들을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봅니다.
제도로 보완이 가능하다.
네, 완화 의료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고통이 분명히 있거든요. 사회적 합의를 기다리는 동안 환자들은 계속 고통받고 있는 거니까요.
이건 생명을 가볍게 보자는 게 아니라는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생명 경시가 아니라 한 개인의 삶의 질을 마지막까지 존중하자는 거죠.
이게 어쩌면 성인이 가질 수 있는 마지막 인권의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듣고 보니 정말 어려운 문제네요. 한 개인의 고통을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가 가면서도 또 생명윤리나 사회 전체에 미칠 파장을 생각하면 정말 쉽게 결론 내릴 수 없는 딜레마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정답이 없는 문제죠.
오늘 이 얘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안락사 허용에 대해 찬성하시나요? 아니면 신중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여전히에서 나눈 이야기가 시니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보탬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